뭐라고? 볶음밥이 먹고 싶은데 술이 땡긴다고. 그래, 괜찮은데 알코올 중독은 아니지? 와인을 마셔봐. 밖에 나가서 사 먹지 말고 집에 냉장고 열어봐. 솔직히 남은 재료 많잖아. 볶음밥은 재료와 양념에 따라 달라지지만 그냥 채소, 새우, 소세지, 김치 등을 넣어서 쉽게 만들 수 있잖아. 올리브 기름에 계란 넣어서 만들면 건강에도 좋고 한 끼 뚝딱 최고의 식사지. 귀찮으면 요즘 밀키트도 잘 나오니까 미리 구입해 놓으면 좋아. 어울리는 와인은 바로 독일의 스파클링 젝트야. 고품질 스파클링 와인으로 독일 고유의 포도 품종과 양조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 맛과 품질에서 다양하게 만들어지고 인기가 많아. 우선 샴페인처럼 전통 방식이 있는데 병에서 이 차 발효를 하고 고급스러운 풍미와 섬세한 탄산이 아주 뛰어나. 다음으로 샤루마 방식이 있는데 스틸 탱크에서 이 차 발효를 하는 것으로 대량 생산에 적합해. 가격도 저렴하지. 포도는 리즐링, 피노블랑, 피노 누아 등이 있어. 상쾌한 산미, 복합적인 과일향이 훌륭해. 피노 누아는 좀 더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어. 지역 범위가 좁아질수록, 즉 구체적인 포도밭이 명기될수록 고급 젝트라고 보면 돼. 당도에 따라 구분도 되는데 브룻, 엑스트라 브룻, 드미색 등이 있고 점점 달콤해진다고 보면 되는 거야. 사과, 배, 시트러스, 복숭아 향이 너무 좋아. 시간이 지나면서 가벼운 꽃 향도 나고 고급 젝트에서는 아몬드, 빵 향까지 느낄 수가 있어. 특유의 산미, 청량감 있는 탄산이 입안을 싹 정리해 주는 거야. 젝트의 상쾌한 탄산감이 볶음밥과 아주 잘 어울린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야. 볶음밥 채소의 신선함과 젝트의 과일향이 조화를 이루고 부담이 없게 만들어주는 거야. 새우 등의 해산물도 와인의 산미를 잡아주고 감칠맛을 올려서 전체적으로 균형감을 만드는 거야. 고추장이 들어갔어도 젝트의 단맛이 매운맛을 중화해서 기분을 좋게 해. 가벼운 과일의 청량감과 볶음밥 참 흥미로운 조합이야. 꼭 마셔봐. 볶음밥도 우리 대표적인 음식이야. 한 끼를 만들어도 정성스럽게 만들라고. 알았지? 이상.